안녕하세요. 스마트TV입니다. 스마트시티로 한 발 더 나아가는 전 세계 주요 소식을 전달하는 키워드 뉴스입니다. 이번 주 키워드는 유럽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는 어디입니다. 최근 EU 집행위원회는 주민의 도시 생활 만족도를 조사 분석한 유럽 조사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도시 생활 만족도 조사를 실시한 대상 도시는 EU 27개 회원국 전체와 스위스, 아이슬란드, 영국, 노르웨이뿐 아니라 EU 후보 국가인 터키, 북마케도니아, 세르비아, 몬테네그로까지 포함됐습니다. 주민 25만 명 미만의 도시부터 500만 명 이상의 도시까지 모든 도시 거주지를 포함하는 광범위한 접근 방식을 취했으며 총 83개 도시가 포함됐습니다. 순위 발표에 앞서 설문조사 결과에 대한 지도를 보면 전반적인 만족도에 지리적 요소가 결부돼 있다는 것이 드러납니다. 유럽 북부 및 서부 국가의 도시가 대륙의 남부 및 동부 지역에 위치한 도시보다 높은 점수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유럽에서 최고의 삶의 질을 제공하는 10대 도시를 발표하겠습니다. 10위는 포르투갈 브라가, 9위는 루마니아 클루지나포카, 8위는 로스토크, 7위는 스위스 제네바, 5위는 스웨덴 스톡홀름, 4위는 독일 라이프치히, 3위는 네덜란드 흐로닝언, 2위는 덴마크 코펜하겐이었습니다. 유럽에서 주민들에게 최고의 삶의 질을 제공하는 도시 1위는 스위스 취리히였습니다. 이번 조사 결과를 보면 런던, 파리, 로마 등 세계적으로 유명한 관광도시들이 상위권에 포함되지 않는 것이 특히 눈에 띄는데요. 역사와 관광이 주민들의 삶의 질과 직접적으로 관련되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전반적인 결과에 상관없이 동유럽과 남유럽 도시에서의 만족도 수준도 다른 선진국의 도시 이상의 점수였습니다. 이런 점에서는 유럽 생활 전체적으로 좋은 소식인데요. 이는 향후 더욱 다양하고 혼합된 지도를 제시해 오랫동안 고질화된 개발 분열과 차별을 근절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 때문입니다. 반대로 주민 만족도가 가장 낮은 곳은 이탈리아 남부와 발칸반도에 주로 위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팔레르모, 아테네, 이스탄불 등이 가장 낮은 수준을 나타냈습니다. 집행위원회가 이 조사를 마지막으로 시행한 것은 코로나19 대유행이 전 세계를 휩쓸고 많은 발전에 큰 타격을 주기 전인 2019년이었는데요. 이때와 비교하면 전반적인 만족도가 소폭 떨어졌습니다. 물론 상황은 호전되는 추세지만 여전히 코로나19 대유행 이전 수준에는 약간 부족하다는 지적입니다. 비교가 가능한 76개 도시 중 34개 도시에서 삶의 질에 상당한 감소가 관찰됐으며 만족도가 가장 크게 감소한 곳은 영국 런던, 오스트리아 비엔나, 이탈리아 볼로냐, 헝가리 미슈콜츠로 나타났습니다. 오늘은 유럽에서 가장 삶의 만족도가 높은 도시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스마트TV는 2023년 한 해 동안 도시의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렸는데요. 오늘 마지막 뉴스를 끝으로 당분간 재정비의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스마트TV는 더 흥미로운 뉴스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